역대하 13장 주석. 아비아가 극적인 승리를 이룬 비결은 북이스라엘의 여로 보암이 무려 80만이나 되는 대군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공합니다. 이에 반해 아비아의 군사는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로 보암의 승리가 확실한 상황입니다. 더욱이 여로 보암은 두 배의 병력으로 아비아의 군대를 포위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비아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자신의 승리를 확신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말씀하셨다. 둘째, 북이스라엘은 우상을 숭배한다. 셋째, 남유다는 힘써 여호와를 예배하고 있다. 요약하면 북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반면 남 유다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기 때문에 남 유다의 승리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비야는 극적으로 승리합니다. 군사적으로는 열세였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13장 통독 여로보암 왕1 8째 해에 아비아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여, 기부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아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 세 아비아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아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스의 아들 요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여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맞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러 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냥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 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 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분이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은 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려진 자들이 5 0만 명이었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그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아는 점 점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물둘과딸1섯을낳더라 14장 주석 역대기 저자가 순종을 강조하는 이유는 여호와께 순종하면 승리하고 불순종하면 패배한다는 것은 역대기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본문에서도 이 주제가 강조됩니다. 아사가 통치하는 동안 남유다가 평화를 누리고 심지어 구스라는 강대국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아사와 백성들이 여호와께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역대기 저자가 이 사실을 강조하는 것은 역대기 저자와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신앙과 현실을 구분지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일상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무너진 성전에는 무관심하면서 자기 집을 세우는 데에는 열심을 내었던 일화입니다. 참된 신앙은 일상의 영역에서 빛을 발합니다. 만약 아사가 성전에서만 여호와께 순종하고 일상의 삶에서는 불순종했다면 결코 평화가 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사 시대의 평화는 신앙과 삶이 일치한 결과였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일상에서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있습니까? 14장 통독. 아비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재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찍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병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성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료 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름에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데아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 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 성이 구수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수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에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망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15장 주석. 이때는 언제인가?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는 말씀은 아사가 통치하던 시기가 얼마나 평화로웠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때는 언제일까요? 여호와와 언약을 갱신하고 우상을 불살랐던 시기입니다. 남유다가 여호와께 헌신했을 때 여호와께서 평화로 응답하셨습니다. 사단의 유혹이 강력한 것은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삶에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15장 통독 하나님의 영이 오데스의 아들 아사리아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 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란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있습, 하니라. 아사가 이말곧 선지자 오데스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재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문하세와 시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 맹세함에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패하고 그의 우상을 찍고 빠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